일궈냈던 KT가 다시 한번 그런 모습 꿈꾸고 있고요. LG도 다시 29년 만에 축포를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우리 야구의 큰 획을 그은 분들께서 오늘 공동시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그야말로 레전드. 아, 예.
네, 공동시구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또 연출이 됩니다.
네. 네, 아주 의미 있고 <laughs> 장채근 현 홍익대 감독도 예, 엄지척을 또 하는 모습. 홍성흔 전 포수도 네, 김인식 감독을 또 따뜻하게 포옹을 하는 모습이네요.
자, 감독님들이 그래도 다들 건강하셔서
네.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
아주 의미 있는 시구로 출발하고 있는 이곳 잠실 야구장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아주 큰 의미로 다가온 오늘의 경기. 류현진 선수의 모습도 또 보이고 있는 알포드 선수. 사구를 받아쳤고 유격수 빙글 돌면서 1루에 명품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바운드가 한번 튀어 올라왔는데 오재환 선수가 정말 감각적인 핸들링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서 튀어 올랐거든요. 근데 뒤로 살짝 포핸드를 살짝 뒤로 물러나면서 바운드를 맞힌 모습 굉장히 좋은 수비네요. 네. 자, 이거는 오스틴 선수도 지금 이제 바로 시그널 주는 게
박정희 의원이 유심히 또 지켜보시더라고요, 경기 전에.
네.
툭 갖다 쳤고 중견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내는 문성주입니다.
아, 역시 박정희 의원이 관찰력이 대단하세요. 이거 이렇게 쳤잖아요.
맞습니다.
네.
다시 번트 자세. 타격으로 바꿨고 볼넷입니다.
자, 이거는 고영표 선수 표정을 미뤄보면 0점이 그냥 안 잡힌 거예요. 이강철 감독도 좀 의아한 지금 표정을 짓는 거죠. 네.
카운트 몰리면 수비수들이 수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번트 됩니다. 초구의 번트. 홍창기는 주자들을 한 베이스씩 진루시키고 역할을 다합니다. 1사 3루와 2루로 바뀝니다.
잘 견뎌내야 될 것 같고요.
받아친 타구는 우측에 깊숙한 타구입니다. 3루자 홈으로, 그리고 2루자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2대0으로 앞서 나가는 LG 트윈스. 박해민이 신바람을 내면서 두 점을 먼저 가져갑니다.
자, LG가 1회부터 계속 선두 타자가 출루를 했는데 결국 3회 선취 득점을 지금 만들어냅니다.
예, 중요한 선취점을 뽑아내는 LG 트윈스.
작전이 딱 맞아 들어간 그런 상황. 번트로 주자를 밀어내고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쳐내고요.
네. 그러니까 이 안타는 KT 입장에서 아쉽죠. 왜냐하면 유리한 카운트였으니까 결국 이 체인지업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갔고 박해민 선수는 이 실투를 놓치지 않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네요.
자, 3루로 3루에서 3루에서
3루.
그러니까 투수가 굉장한 허탈감을 느낄 때 바로 이런 거예요. 실점하고 나서 바로 인지를 못할 때 주자가 베이스를 훔칠 때 주자 신경 안 쓸 때가 있어요.
네.
그걸 박해민이 찾아낸 거예요.
맞아요.
그러네요. 그리고 글러브 맞고 튀었어요. 3루자 홈으로 이렇게 한 점 더 추가하는 LG 트윈스. 기세를 이어가고 있는 LG 신바람. 스코어는 3대0. 한국 시리즈 7할 오픈 초구 공략 좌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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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냅니다.
잡았어요.
박해민이 날아올랐어요. 박해민의 슈퍼캐치. 실점을 막아내는 최고의 수비 장면이 나오는군요. 이렇게 유지되는 3대0의 스코어. 저희는 4회 말로
잡은 거죠. 예.
자, 이 타구는 박해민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이 타구를 처리한 것 같습니다. 네.
어느덧 달려와서 잡아냈던 박해민의 슈퍼캐치.
아마 벤치에서 수비.
박해민의 명품 수비.
자, 최소 한 점은 막아냈고 그 이후에 실점까지 뭐 제어를 했기 때문에 멋진 수비죠. 네.
KT 최고의 카드 김민혁 대타의 2타구를
그런 이닝을 소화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좋은 투수입니다.
자, 굴절이 됐어요. 굴절이 됐어요. 고영표가 쫓아갑니다만 홍창기는 살아남습니다.
자, 일단 몸의 부상은 걱정하지 말라는 제스처.
초구 타격 빠르게 빠르게 우측에 안타. 홍창기는 2루를 거쳐서 3루에 가요.
3루 가네요.
3루에 미끄러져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무사 3루와 1루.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박해민. KT는 고영표 선수를 결국 마운드에서 내리고 두 번째 투수로 이상동 선수를 올렸습니다.
많이 없다 이런 생각을 아마 안고 스윙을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포심과 포크볼. 아, 주자가 2루까지 그대로 들어갑니다.
예. 전혀 KT 배터리는 전혀 대처를 하지 못했고 그 틈을 박해민 선수가 이용을 했습니다.
예.
오늘 2개의 안타, 2개의 타점, 2개의 도루. 박해민이 내야를 휘젓고 있습니다.
도루 허용은 좀 아쉬움이 남아요. 더블아웃 확률이 떨어지잖아요. 네.
툭 갖다 댔고 3루간 빠져나가는 안타. 3루자는 홈으로, 2루자 박해민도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기세를 다시 올리는 LG 트윈스. 실점 이후에 다시 2득점 스코어로.
김현수 선수가 올 시즌 비로소 한국 시리즈에 본인 명성에 맞는 스윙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
고타율은 아니지만 자, 이렇게 되면 KT 입장에서는 더욱더 박해민 선수의 이
자, 아직 아웃카운트 3개가 남아 있고요. 오희석 선수도 뭔가 모르게 조금은 약간의 긴장감이 있을 겁니다.
4구 스트라이크. 풀카운트에서 내야에 높이 솟구치는 타구. 파울 지역에서
하고 있는데, 네, 맞아요.
네, 이때 아마 태평양과의 한국 시리즈전이었고요.
네.
15년 차의 우승을 기다리고 있는 오지환. 그렇습니다. 원투에서 떨어지면서 삼진아웃! 이제 29년 만에 통합 우승에 아웃카운트 하나만 남겨두고 있는 LG 트윈스.
자, 이제부터는 1919 선수나 관중이나 이제 눈을 떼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10살 어린이 야구 팬이었던 어린 팬은 어느덧 자녀의 나이가 10살이 된 시간을 보냈습니다. 30대 가장은 어느덧 환갑의 나이를 훌쩍 넘겼고 전 고 구본무 회장이 아오모리 소주를 담가놓고 다음 우승을 기다린 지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바깥쪽 공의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선수들보다 더 뼈저리게 우승의 갈증을 느끼고 있는 것은 바로 팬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온 이 순간 투볼 투 스트라이크. 이 타구는 이루수가 잡아냅니다. 1994년 가을 당신은 누구였습니까? 그리고 오늘 당신은 누구입니까? 긴 세월에도 포기하지 않고 간직해온 가슴속 깊은 곳에 외침 29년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29년 전 젊은 시절 그때부터 기다려왔던 바로 이 순간 마음껏 느끼고 있는 LG 트윈스의 팬들입니다. 눈물이 당연히 팬들은 나오겠죠. 그리고 패배를 한 팀의 팬들도 박수를 보내주고 있고요.
이게 우승 멤버라는 건 그 선수 생활할 때 큰 동력이 되거든요. 큰 자부심으로 작용을 하고요. 자, 내년 시즌 LG 트윈스.